평창동 칼국수. 오, 백김치. 칼국수. 이건 비빔 칼국수. 만두. 맛있어? 면이 얇아. 얇고 부드러워. 근데 진짜 맛있다. 양념이 다 뱄어, 면이. 다 먹었어.
완,
진짜 맛있다. 깔끔해.
완칼이라 그래야 돼? 완칼?
나도 다 먹었어. 멋진 부암동. 오빠 왜 이렇게 잘생겼어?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.
아이,
어, 장난 아니야.
가자.
오랜만에 다시 온 스코그 카페. 스코프. 알지? 베스트셀러만 가져온 거야.
아, 그래? 먹어보자. <clears throat> 음.
마스크 끼고 있었잖아, 석파정 갔을 때.
아, 그렇나?
아, 그때 안 오고 다른 때 또 왔나? 아, 그날 왔어.
아, 맞아.
어, 맞아, 맞아. 옷이 기억나.
아, 그때 마스크 했었나?
음.
음.
석파정 미술관에서 계속 마스크 쓰고 있었잖아.
석파정 미술관에 단풍 보러 왔었는데?
맞아.
사진, 사진에는 마스크 없었는데?
얼마나 걸래?
내가 한번, 내가 한번.
난 내 전 재산을 걸겠어.
오케이. 좋다. 나도 내 손모가지하고 내 전재산을 걸겠다. <laughs>
그러니까 마스크 쓴 거 보여줘.
이때는 다 마스크 안 썼는데
아, 여긴 들어와서 찍었으니까 그치.
실내, 실내에서는 마스크 썼지.
봐. 마스크 썼지?
어, 실내에서 마스크 썼어. 오케이.
전재산. 전재산.
내 전재산은 다 원래 너한테 다 있어.
현금으로 갖고 와. 지분 따위 필요 없어. 내 말이 맞지? 기억력이 이제 내가 더 좋다니까. 여긴 어디?
덕수궁 돌담길.
나무 냄새나.
음.
뭐 하는 거야?
오늘의 일일 데이트.
일일 데이트?
평?
일일 데이트라고? 그러면 혹시 애프터 하실 거예요? 저는 그쪽 마음에 드는데.
뭐 하는 거야? 갑자기?
아니 데이트 일일 데이트라 그러길래 일일이라서 오늘만 하루만 데이트하는 것 같아.
아니, 아니지.
왜 선 그어?
하루의 데이트 코스였다. 이- 이런 느낌이지. 안녕.
안녕.